코로나19로 뭐 모두 다 어려움을 겪고 있죠. 근데 이제 특히 지역 농가에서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데 우리 고창 지역의 농특산물을 생산하는 농가들 어떻습니까?
네.
이게 판로 개척하는데 어려움이 있는 건 사실이죠.
그렇죠.
네.
우리 고창 농민들 포함해서 우리 농민들이 아주 그 생산은 잘하십니다.
네.
그런데 이제 판매하는 거 유통 문제, 파는 문제, 그다음에 제값 받고 파는 문제, 이런 것들이 좀 힘들죠.
음. 네네. 음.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우리 고창의 미래, 앞으로 500년, 1000년 후에도 할 수 있는 게 이 농업이다.
음.
이 농생명 식품산업이 천년대계 사업이다.
네네.
이런 생각으로 제가 농민군수가 되겠다고 공약을 했었고, 또 그런 공약 중에 하나가 이제 고창 농산물 통합 브랜드를 만들어서 군수가 이 마케팅을 하고 판매하는 데 앞장서겠다.
네네. 음. 네네.
이런 약속을 드렸습니다.
음. 네네.
그런 차원에서 이제 농민들과 또 여러 가지 작목반 단체들과 함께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만은 우선 브랜드를 만든다는 게 굉장히 농산물에서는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높을 고창이라고는 농산물 통합 브랜드를 제가 만들어서 고창의 우수한 그 농수축산물에다가 이걸 붙여서
네. 네네. 음.
대표적인 고창의 모든 농특산물이 이걸 달고 나가면서 브랜드 가치도 올리고 하려고 그럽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 공약대로 재작년까지 높을 고창 브랜드를 만들고 또 작년부터는 이제 적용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작년에는 수박, 또 고창 멜론, 높을 고창 쌀까지 세 가지 품목을 적용했는데 다 이게 성공적으로 성공이 잘 됐습니다.
네. 음. 네. 네네.
수박 같은 경우는 높을 고창, 그러니까 수박 중에서도 최고의 품질을 가진 당도도 좋고 모양도 좋고 품질을 좋은 것만을 이제 높을 고창 브랜드를 붙이잖아요.
아.
그래서 작년에 같은 데는 높을 고창 수박 한 통에 39,000원씩 제가 팔았습니다.
네네. 어.
그리고 멜론 같은 경우도 이제 온라인 경매에서는 210만 원까지도 저희가 받는 이벤트를 좀 했고요.
네. 예예.
국내 최고가로 저희가 계속 그 높을 고창을 팔 수 있었고, 또 특히 싱가포르의 멜론 수출까지도 가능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재미있었던 게 좀 쌀인데요.
네. 네네.
농산물 모든 브랜드 중에서 가장 경쟁이 치열한 거, 이른바 이제 피바다, 레드오션 이 상태가 있는 게 쌀 브랜드거든요.
음. 네네.
전국에 약 4,500개 정도 브랜드가 격돌을 하고 있어요.
네.
근데 정말 놀라운 일이 우리 고창의 친환경 그 유기농 쌀 농가들과 함께 노력을 해가지고 그 과거에 경기미가 이제 제일 비싼 쌀이다.
네.
경기미가 유명했잖아요.
그렇죠. 네.
지금은 우리 고창의 높을고창 친환경 쌀이 가장 비싸게 지금 팔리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근데 제가 옛날에도 한번 보도자료 같은 데서 본 적이 있는데 이 고창의 황토도 그렇고 우리 고인돌도 많아서 그 땅 성분이 게르마늄 성분이 많아서 땅질이 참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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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그 비밀을 아셨습니까?
예. <laughs> 네.
<laughs> 제가, 네, 고창에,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여기 네네.
비결을 벌써 알고 계셨네요.
그러니까요.
지금 제가 고창을 한반도 첫 수도 고창이라고 하거든요.
네.
근데 사실은 고창의 그 고인돌 시대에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고창의 밀집에 사셨다는 증거가 고인돌이잖아요.
네. 그렇죠.
왜 사람이 많이 살았을까?
네.
결국 먹을거리일 거예요.
음,
고창에는 산, 들, 강, 바다, 개펄까지 이게 자연의 혜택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습지만 하더라도 내륙에 있는 운곡 습지도 있고 바다에 있는 개펄 습지도 있고 이 내륙 습지와 바다 습지를 연결하는 인천강이라고는 하구 습지까지도 있고 다 갖추고 있거든요.
음, 네. 예, 예.
그래서 수산물, 뭐 농산물, 들에서 나오는 거, 산에서 나오는 거 다 먹을 수 있는데 이게 이제 특별했다는 겁니다.
네.
제가 그래서 과학적으로 이걸 분석을 해보니까요.
그렇네요. 예. 예.
고창 농산물, 고창 복분자, 수박, 땅콩, 멜론 이게 다 맛있어요.
네네.
품질이 좋고 이유가 있습니다.
음,
아까 뭐 사회자님 말씀하셨듯이 고창에는 다른 지역에 비해서 원소 기후 중에서 게르마늄 성분이 세포 재생 능력이 가장 뛰어나거든요.
네.
그러니까 암을 예방하거나 암을 치료하는 성분이 농산물에 많다는 거죠.
음, 그렇네요.
고창 석정온천 와보셨습니까?
아, 예, 가봤습니다.
네, 고창 석정온천이 게르마늄 온천이거든요.
네네. 그렇죠.
예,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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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군수님, 그러면 제가 질문 드리고 싶었던 게 이렇게 좋은 품질의 농산물인데 뭐 이렇게 수박이나 이런 것들 보니까 고창에서 난 것이 아닌데도 이렇게 고창 마크 붙여놓기도 했고 옛날에 그런 문제가 된 적도 있고 그러면은 우리 도민들 입장에서는 앞으로 노플 고창 이런 스티커를 보고 이렇게 그런 붙여져 있는 농산물을 구입하면 되게 안심하고 구입할 수 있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제 너무 이제 고창 수박이 맛있으니까 <laughs> 전국의 수박이 한때 고창 수박인 적이 있었죠.
네. 네, 그래서 예, 그러면 이런 것들을 판매하는 온라인 쇼핑몰을 지금 여신 겁니까, 정확히?
그래서 고창, 네,
이 쇼핑몰 소개 좀 해주시죠.
그렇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우리 고창에는 기존에 이 농민들 농산물을 팔 수 있도록 유통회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네.
황토배기 주식회사라는 유통회사가 있었는데 이 경영이 좀 부실해가지고 자본 잠식도 되고 농민들 그 출자한 그 주식을 휴지 조각으로 만들어서 1년에 한 3억 3천 정도 적자가 나고 있었어요.
아, 네. 음, 음, 네.
이것을 제가 이제 농협조합장님들로 손잡고 대기획을 해가지고 처음으로 지금 작년도에 흑자를 냈습니다. 근데 이제 황토백이라는 유통회사는 그 오프라인에서 계속하고 또 양 날개가 있어야 새가 날아가잖아요.
아, 네. 네네.
또 요새 또 대세가 또 온라인이잖아요. 그래서 특히 코로나19 이후에 지금 온라인 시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잖아요.
네. 네네네.
택배하고.
네.
그래서 저희가 높을고창 브랜드를 살려서 높을고창 온라인 쇼핑몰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4월부터 진행이 되고 있고 본격적으로 지금 그 엊그제 오프닝 그런 여러 가지 좀 의식도 하고 본격적인 홍보를 좀 해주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네네.
지금 현재 70여 개 업체가 지금 입점을 해서 고창의 농수축산물 또 식품 가공품들 150품목 정도가 지금 올려져 있습니다.
음. 네네. 음.
그래서 앞으로는 맛 좋은 고창 농산물을 어디서 사냐, 어디서 구하냐 그러면 높을고창몰에서 찾으시면은 다 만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인터넷에 들어가서 어떻게 초록창 검색으로 저도 해보니까 바로 잘 이렇게 상단에 잘 뜨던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게 사실 고창에서 생산되는 거면 무조건 다 여기 들어올 수 있는 게 아니고 우리 고창군의 뭐 농업기술센터나 이런 좀 약간 뭐라고 할까요?
그렇죠. 네. 네. 품질.
인증이 된 품질이 정확히 보장이 된 데만 이제 들어온 거죠.
그렇습니다. 네네. 네, 그러니까 사업주나 품질이나 이런 것들을 검증을 해서 내놓을 만한 것들, 우수한 것들만 냈고요.
네. 네네.
사실 아까 말씀드린 높을고창 그 붙을 수 있는 품질은 쌀 중에서도 최고의 1%, 고창의 유기농 친환경 쌀 중에서 최고의 1%만을 지금 붙이고 있습니다.
음. 네네. 아, 그렇군요.
그래야 이게 브랜드 가치가 올라가잖아요.
예.
그래서 그 입점 업체들도 우리 고창군에서 엄격한 심사를 해서 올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은 저희 군에서 여러 가지 품질이나 서비스 보증을 하고 있는 쇼핑몰이죠.
음. 네. 예. 예. 뭐 군수님 오늘 뭐 수박, 멜론, 뭐 친환경 쌀 이런 이야기 하셨는데 뭐 유명한 뭐 풍천 장어라든가 뭐 이런 것도 저희가 만날 수 있을까요?
네. 네. 예.
여기 온라인 쇼핑몰에 가면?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온라인 쇼핑몰에 지금 다 올려져 있고요.
네네.
이제 높을고창몰은 작년에는 이제 수박, 멜론, 친환경 쌀까지 갔고, 금년에는 이제 그 수산물 중에서는 김을 합니다.
네.
우리 고창 지주식 김은 우리 서해안 최초로 유기김 인증을 받았습니다.
음. 예. 아, 예. 들어본 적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착한 몸에 좋은 기능성 이런 것들이 이제 먹을거리가 아주 그 인기리에 팔릴 겁니다.
네네네. 음.
그래서
그렇군요. 네.
그 우유도 이제 고창에서 나오는 상하목장 우유가 유기농 우유로 이제 아주 그 새롭게 고급 우유가 됐잖아요.
음.
그래서 앞으로는 김도 유일하게 지금 서해안에서 인증을 받은 유기 인증을 받은 김으로 지금 가고 있고요.
네네네. 음. 네네.
금년에는 이제 농산물은 딸기, 고구마, 고추까지 이제 높을고창 브랜드를 할 겁니다.
음.
근데 아까 높을고창 몰에는 이외에도 아까 말씀하신 풍천장어랄지 고창의 중요한 농수축산물을 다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저희, 네. 그렇군요. 근데 저희가 오늘 이 시간 마련한 이유 중에 하나가 코로나19로 어려운 지역 농가를 조금 살리는 그런 취지가 있는 건데, 뭐 아직 한 달이 안 돼서 좀 이르긴 합니다만, 이제 소비자들이나 지역 농가들 반응은 어떻습니까, 군수님?
네. 네, 네. 네. 아이고, 반응이 좋습니다. 예.
네.
작년에도 이제 아까 높을고창 브랜드를 처음 적용했는데, 작년에도 한, 그 높을고창 그 적용한 데서만 한 그 5억 정도 매출이 좀 났었거든요.
네네. 아, 그렇군요.
금년에 지금 아까 온라인 쇼핑몰, 높을고창 몰도 지금 4월 5일 날 오픈을 했는데, 저희 생각보다도 지금 잘 뜨고 있습니다.
네네. 네.
더 노력하겠습니다.
예.
네.
예, 좋은 기획 마련하신 만큼 좋은 결과로 이어졌으면 좋겠네요.
네.
군수님, 끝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여튼 땀 흘려서 일하시는 우리 농민들, 농산물을 제값 받고 팔 수 있도록 우리 군에서도 더 노력을 하렵니다. 우리 많은 우리 소비자분들께서도 우리 농민들 땀을 기억하시면서 좋은 상생의 이런 거래가 될 수 있도록 높을고창몰 많이 애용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군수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유기상 고창 군수였습니다.